지난주 서산에서 처음 발병한 소 바이러스성 피부병 럼피스킨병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충남 도내에서만 3개 시군 9개 농가로 늘었는데 백신은 부족하고 보상금을 지급해야 하는 지자체 부담이 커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서산의 한우 농가에서 처음 발병한 소 바이러스성 피부병인 럼피스킨병 확진이 나흘 새 전국 17개 농가로 늘었습니다. 충남 도내에서만 당진과 태안 등 3개 시군 9개 농가로 번졌습니다. 해당 농가 소는 모두 살처분하고 있고 인근 농가에선 백신 접종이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비축 백신이 부족할 수 있다는 지적이 충남도 국정감사장에서 나왔습니다. 도에서 사육하는 소만 55만 마리인데 백신은 54만 마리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살처분 방식을 놓고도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살처분을 이런 지금 FRP 통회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불안하게 방역 방제를 하는 게 어디가 있냐 지금 이렇게 성토를 하고 있는데.
또 살처분 농가에 보상을 하려면 재정 자립도가 낮은 시군에 부담이 될 수 있는 만큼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피해 농가 소 살처분했다는 보상금이 국비가 80, 지자체 20%입니다. 네. 근데 서산이나 당진이나 재정 자립도가 25%밖에 안 되고 태안은 13%에 불과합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와 같은 비극을 막기 위해 기후위기로 인한 집중호우 대비책도 주문했습니다. 앞서 대전시가 지하차도 침수 시 차량 통제를 하는 명확한 기준이 없다고 지적받았는데 충남도 역시 지하차도에 대한 안전관리가 미흡하다는 겁니다.
지하차도에 진입 차단 시설이 설치되지 않은 곳이 54개 중에 49곳이나 90%가 지금 CCTV 같은 경우도 보면 6곳이 설치돼 있고 나머지는 천안의 경우 안 돼 있습니다.
이 밖에도 육사 이전과 GTX-C 천안 아산 연장 등 대통령의 지역 공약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